되게 인간적이고 너무 착해 지금.
그럼 썸네일 뽑아드릴까요?
어머, 좋아요.
아, 오빠, 네.
그러니까 왜, 왜 전화하는 거냐고 지금.
놀자고.
아, 오늘 형 쉬는 형 오늘 형 쉬는 날이야.
어, 놀면 안 돼? 아, 저, 아, 피디님, 피디님 보내주면 안 돼. 나 피디랑 놀고 싶은데.
야, 황 피디랑 놀고 싶다고?
음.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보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너 어디, 거기 어디 있는데 지금?
우리 쌍봉, 우리 쌍봉동에 있어.
쌍문동? 야, 황 피디, 황 피디 저, 저 보낼 테니까 황 피디랑 술 한잔 마셔 그러면.
누구?
황 피디,
아, 무슨.
누구?
황 피디,
누구? 누구 형?
황 피디랑 술 한잔 마시라고.
어, 아니네. 나중에 만나.
알았어.
아니, 근데 저기 오늘
아이씨!
아, 형님 남녀노소 다 좋아하네요, 형님.
여자면 상관없는데 젠더잖아. 아씨. 아, 다 젖었네, 씨. 아, 형, 그 형, 그 동생 저기 순댓국집 하나 오픈한 데 있는데 거기 오픈 한번 가자.
네.
아,
순대집에서 술 먹고 싶나?
어디 거기 가게에서?
네.
누구랑?
효진이 있어요. 효진이랑요.
어, 거기 기다리고 있어 지금.
알겠습니다.
네.
항상 왜 기름만 드세요, 이 차는?
이 차가 그냥 일회용이에요, 그냥. 황 피디 죄송한데 지갑을 안 갖고 와서 저 오만 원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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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 진짜.
아, 저 죄송해요. 제가 계좌로 바로 싸드릴게요.
아, 진짜.
아, 제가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 레알 오늘 나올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안, 안 띠까 먹어요. 뭐야 이거? 한도 초과요?
아니, 아니.
피디나 피디나 고릴라나 참. 아,
아, 이거 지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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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쩜 이러지?
아 오늘 바람 내서 좋네요.
네. 아,
뭐야 이거 씨.
왜 이거 인식이 안 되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아니 저것도 안 되더라고요.
아니, 저,
제가
아, 저기서도 안 돼요?
네.
내가 봤을 때 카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 참, 저 카드 좀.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네, 생일날.
저, 저, 저쪽에서, 저쪽에서 제가 한번 해, 계산해 볼게요. 형, 왜 제가 하면 돼요? <laughs> 근데 진짜 나오잖아.
진짜 뭐 되는 게 없구만, 되는 게 없어. 아.
어!
되게 싸게 나왔어.
아! My brother! Brother, 어. 누구셔? 여친?
아니요, 우리 같이 운동했던 동생이에요.
뭐 했는데 운동을?
주, 주짓수, 주짓수.
주짓수 하셨다고?
예.
어디 체육관?
디베나이.
나 디비나인데?
아, 근데 시간대가 달랐어요.
아, 저녁에?
예.
아, 이렇게 만나는구나. 체육관에 있어서 문제야. <laughs> 어? 정칠구백 순대 이게 뭐야?
정칠구 백순대.
백수인데.
아, 정칠구 이거 이름이야?
아, 형규.
야, 어, 형규야, 순대국 하나 줘봐.
아, 네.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뭔데? 형규야, 이거 알려주고 가. 어, 음.
아우, 원샷.
아, 때려.
원샷.
정칠구.
어.
칠구영.
낮에 식당 하면서 저녁에 술집. 그지?
네. 맛이 없는데.
와, 이게, 이게, 여기는 이게 답이다. 와.
너무 신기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섭외하시나.
지나가다가 저 친구랑 나랑 이제 우리가 갖춰진 컨텐츠가 없고 그냥 집으로 찾아오면은 정장부터 갈아입고 뛰쳐나가.
야, 노래 그 칠공팔공이 존나 웃겼어. 그게 컨셉이죠.
어머, 어떻게 놀아?
어? 친구들하고 술 먹고 막 놀지. 형이 술 한잔 먹고 칠공팔공 가진 않잖아.
아, 칠공팔을 좋아해.
아, 진짜로?
거기 내 단골이라서 내가 가는 거야.
아, 진짜 가는 거예요?
어, 어, 그래. 나 그 기타 아저씨랑 내가 되게 친해.
아, 그럼 진짜라고?
어.
아디다스.
이게 다 리얼이야.
어, 아디다스.
그 아저씨랑 나 되게 친해. 그래갖고 그 아저씨가 코로나 때 거기 그만두고 또 구리 갔을 때도 따라가고. 왜냐면 이 기타 치는 이 노래하는 맛이 있단 말이야. 아니, 오늘 한번 가봐.
아, 라이브 다르죠. 다르죠.
오늘 한번 가봐, 진짜로. 같이 가요, 이따가. 어.
아, 그 진짜란 말이야? 저 컨셉을 잘못 잡은 거 아닌가? 저 사람들 믿을까? 이렇게 있거든.
음.
왜냐면 주작을 하면 사람들이 신뢰성이 완전 떨어지니까.
음, 단골이야.
아, 그렇구나.
가면 돼. 음.
아니라고 생각했잖아. 아, 병일이 무슨 칠공팔공오 다녀. 오십 대도 아닌데.
요즘에 진짜 자주 와. 이십 대, 삼십 대들도 시골 많이 와. 라이브 음악 이제 그거 하려고. 음. 아, 이건 뭐야?
양념 백순대.
와, 이거지. 아, 야, 이거지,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씨.
연습했습니다.
드셔보세요.
음.
맛있.
일단 너네 순대는 냄새가 안 나네.
아, 냄새 안 나요.
음. 매운데 약간 짜증나게 매운맛이 아니라 달달하니 맵네.
메뉴판 사진을 막 찍어. 하나 임금. 메뉴판 사진을 찍어 안 시켜.
여기 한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겠어.
아, 진짜
어 맞아요.
음.
존나 그리고 존나 많이 먹으니까 말이 안 돼.
등교시키고 애기들 등교시키고
혼자.
음.
와서 이렇게 먹는.
두, 두 번째.
와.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하이라이트 이거.
아, 당뇨?
아, 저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근데 한 끼에 밥을 한 오공 먹으니까.
짜장면 여섯 개, 막 일곱 개 이렇게 먹어.
아, 안 나올 거야.
지금 다섯 시 반부터 쉬지 않고 먹고 있는데 밥으로만 삼 차입니다 지금.
얘가 지금 태권도 육 단이야. 그리고 주짓수가 지금 퍼플. 퍼플이고 운동을 하려 하는데 얘가 탄수화물 중독이거든.
네네네.
하나도 안 아파. 야, 손 봐라. 이거, 씨.
이거 안 뚫리는 거 아니에요?
손 완전 짐승이 짐승.
내가 얘 때문에 많이 배웠거든, 주짓수를.
어, 백삼십.
어, 정상이네.
정상이잖아.
어.
아, 시급했네
너는 너는
아니, 백삼십 도 당뇨야.
그냥. 아, 근데 지금 식사하고 바로 하고 지금 형 저희 재면 삼백 나와요 지금.
근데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됐어, 여기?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내가 근데 식당은 맛도 맛있지만 좀 친절해야 돼. 반장한테도 그렇고.
왔다 왔다. 기똥 찰 걸 솔직히.
아, 라면 봐봐. 와, 이 육수가 이게 그, 그걸로 했구만. 순댓국, 순댓국 육수로.
네.
어우. 근데 여기는 안주를 보니까 남자보다 여자가 좋아하는 안주구만. 다 보니까.
지금 다 무너졌어.
진짜?
지금 살, 살 너무 많이 쪄서.
아,
당연한지 어쩔 수 없어요.
아, 국물 끓이는 게 맛있네. 야, 형제야, 네가 부상을 당해서 지금 이제 이거를 했잖아? 오픈했잖아? 그럼 너 권투를 그만둘 거야? 아니면 계속 할 거야, 복싱을?
저는 사실 복싱 시작한 게 한국 챔피언이 목표였기 때문에 한국 챔피언까지는 도전해보고 싶죠. 할 수만 있다면.
네가 생각하는 복싱의 매력은 뭔데?
남자 딱 두 주먹으로만 싸우고 무대 올라가면은 그게 장난 아니에요.
음. 장사가 대박이나. 터져. 막 손님 막 웨이팅하고 줄 서. 그럼 너 어떡할 거야? 복싱을 그만둘 거야? 아니면 어떡할 거야? 그래도 복싱은 한다고?
복싱 해야, 해야죠.
아, 그런 정도 복싱이 좋아?
진짜.
물론 이제 너의 이런 라면과 이런 순댓국과 이런 것도 되게 맛있어. 맛있고 하지만은 복싱의 세계 채-, 한국 챔피언을 꿈꾸고 있으면서도 이제 이렇게 일을 하고 하는 게 되게 대견스럽다 했잖아. 형도 지금 옛날 때 돌아가고 싶으면 나도 운동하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 정칠구 백순대.
정칠구 백순대.
얼굴은, 얼굴은 있잖아. 되게 이제 소년 같아. 경기할 때 보면 진짜, 와. 아, 근데 몸은 아직까지 권상우잖아.
아, 몸, 몸 진짜 끝나.
자꾸. 자, 정칠구 백순대. 자, 대박 나라.
네, 화이팅!
아우드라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원샷이야.
원샷.
아, 때려. 아, 오늘 쉬는 날인데 또 술 한잔 먹었으니까 또 집에 가면 또 잠도 안 와. 그냥 마지막으로 한 잔 더 먹긴 하는데 동생들이 있거든. 내려가자. 순수해 착하고 여자들인데. 아, 야, 야.
아, 추워. 이거 이쪽으로 왔네. 강남 텐프로야.
강을 안 건넜는데 <laughs> 강남이.
아, 텐프로라고. 이거 여기 촬영 오려고 한 게 아니라 우리가 저 순댓국집에 촬영 갔다가 정철구 백순대집인데 거기 촬영 갔다가 술 모질라갖고 한 잔 더 먹고 올라갔는데 이제 근데 맨날 맨날 이렇게 술 먹어도 돼?
어디 갔다 왔어? 응, 응. 또 그랬나 봐. 술 먹는 게 내 직업이고 일상인데 뭐. 나 오늘 취할 거야 그냥. 장사고 나발이고 지네들이 알아서 하겠지 뭐. <laughs> 근데, 근데 난 솔직히 나 요즘에 그런 생각 들어. 왜냐면 나는 일단 장사를 일단 처음 해본 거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요즘 막 그 혼자만의 의문? 걱정?
그럼 잘하고 있잖아 지금까지 여태까지 승승장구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어머니 아버지도 알아.
아니 계속 잘 돼야지. 응.
어, 알아. 다 알아.
이걸 밝혔을 때 부모님은 어떻게
아 근데 우리 우리 가족들은 근데 미리 알고 있었어. 그 나한테 말은 안 했지만 내가 젠더가 될 거란 걸 알고 있었다고. 어, 나중에는 이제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더라고.
중요한 건 외동아들이야.
장남이에요.
장난이야.
음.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여자로 살아도 부모님한테는 난 끝까지 아들인 거야, 그잖아. 근데 내가 이 모습을 이제 엄마 아빠하고 이제 막 같이 밖에 나가잖아. 그럼 항상 이래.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일부러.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제 인정하고 싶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지. 음.
지금도.
음, 지금도.
근데 지금 되게 대견할 거 아니야. 그래도 사업이 이렇게 잘 되니까.
대견해도 아들은 아들이야, 끝까지.
어.
뭐 다른 언니들 군대 갔는데 나는 군대 안 갔으니까 나 또 열심히
군대를 간다고 이렇게 했는데 해갖고?
이거 다 빼고 가야지.
아, 만약에 이제 현역 판정이 나면 있는 걸 빼고 이제 가는 거야?
응. 가야죠.
만약에 그걸 거부하고 하면 어떻게 징역을 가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갖고
근데 난 내 주위 언니들은 다 갔어. 빼고 갔어, 다.
빼고 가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군대에서.
아이, 뭐, 그 언니들 뭐 즐기러 갔겠지, 뭐. 근데 내가, 어.
아, 즐기러 일부러 일부러 즐기러
근데 나도 그랬잖아. 나 군대 가고 싶었다니까.
일부러 즐기러.
음.
예를 들어서 사회적으로 차별을 받았던가
일상생활에서 일단 남들이 누릴 수 있는 거 일단 우리 못 누리잖아.
그게 어떤 게 있어요?
예를 들면 화장실. 화장실도 우리는 내 맘대로 못 가. 근데 여자들은 딱 보면 일단 우리가 골격이나 이런 게 또 다르니까 아, 딱 보면 젠더다 이게 있다니까.
알아, 아, 와, 근데 알아봐 남자들도.
어, 어. 아 근데 못 알아보는 남자들이 일단 많잖아.
어, 근데 여자들이 거기서 컴플레인 경우가 있어?
어, 어, 컴플레인 많이 걸어.
걸어?
진짜 많이 걸어. 썰이야. 진짜 있었던 일인데 지하철역에 화장실을 갔는데 공무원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나를.
어.
그러니까 그 화장실에 있던 사람이 신고를 한 거야.
어.
어. 그러면서 이제 또 경찰이 또 온 거야.
그래서 경찰 와서.
어. 경찰이 왔는데 이제 민증 보여줘라. 뭐 있잖아. 뭐 호르몬 맞은 거 뭐 기록지라. 우리는 항상 핸드폰에 보면 그 사진 항상 찍어갖고 다녀.
호르몬.
뭐 트랜스젠더라고 있다, 뭐 확정이 났다, 뭐 이런 것처럼 일단 증거를 항상 들고 다녀야 된다?
나는 이제 이 만두라 이분을 되게 오래 봤고 하니까 나는 이제 친한, 나도 솔직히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기분 나쁘게 되지 마.
응. 응, 응, 응.
되게 또라이인 줄 알았어.
아, 편하게 얘기해.
근데 되게 여리고 순수하고 되게 착해.
아, 근데 처음에 나 젠더인줄 몰랐다며.
알았지.
알았어?
잘 모르냐. 목소리 뻔히 알지. 만두라 나랑 안 지가 벌써 이제 십오 년 좀 넘었어.
응.
근데 웬만한 친구들보다도 의리가 더 있고 되게 순수해.
오래됐지. 써. 어. 응.
여리고. 그리고 내가 또 뭔가 부탁하고 뭐 금전적인 부탁이 아니라 되게 잘해, 진짜로.
응.
그러니까 남자의 의리와 여자의 사랑 이게 다 겹친 거니까.
응.
그렇지. 늘 밝잖아. 늘 해맑잖아.
응. 응.
근데 우울하고 속상하고 이런 적은 없어?
이미지만 봤을 때 우리가 되게 화려한 삶인 것 같잖아. 근데 딱 이제 일 끝나고 이제 집 들어가면 누구보다도 많이 외롭고 우울하고, 음.
이유가 뭐야?
그 모르겠어. 남들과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는 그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나, 왜냐면 남들이 누릴 수 있는 거 일단 우린 못 누리잖아. 어떻게 보면. 딱 일 끝나면 누구보다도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내가 그래.
내가 그래. 그럼 자기 젠더야?
어. 아니, 젠더가 아니라 나도 어떻게 화려한 직업이잖아.
<laughs>
막 음악 소리 꽝꽝 울리다가 막 정신없이 막 손님 땡기고 막 부킹하고 앉혀놓고 막 하다가 집에 가면 이제 횡 공허 이런 느낌이잖아.
음. 어. 음. 맞아. 어.
집에 가면 뭐해, 그럼 퇴근하면?
퇴근하면 술 마셔요.
혼자? 혼자 혼술해?
외로우니까. 어, 혼술해.
외로워서?
응.
오 세상에. 나 또 얼굴 봐, 봐. 야, 이게 봐봐. 이게 이 엠제, 엠지 이거야.
어, 저는 술을 못 해가지고 어, 저 음료 마실게요.
아, 그래? 목소리도 근데 왜 이렇게 여자야?
이거 얘 처음 보나?
나는 얘, 얘를 되게 오래 봤는데 나는 지금도 얘 여자라고 못- 아니 남자라고 못 믿거든. 관리 진짜 잘한다. 그래서.
아니 근데 우리가 저 눈에 띄는 건 화려하니까.
근데 언제부터 그거 한 거야?
우리 칠 년 됐나?
칠 년? 칠 년 됐지.
칠 년? 우리 다 군대 갔다 왔지. 어, 얘는 현역 나오고 나는 공익 갔다 오고.
그러니까 나왔다고 하시면 안 되죠.
촬영한다고.
난 근데 실망이야.
왜? 야, 너, 너 가, 저기 가, 저.
아니, 이 엄마 가면 부킹 잘 시켜준다며. 나 왜 부킹?
아, 너, 아니, 저기 가, 너 가 있어. 너 이제 됐어. 가, 이제 가. 근데 밑에도 했어?
수술했죠.
둘 다?
전 안 했어요.
아, 달렸고?
어, 난 달려있고.
안 달렸고? 이렇게 하기 전에 여자랑도 관계를 한 번도 안 갖고?
없어.
한 번도.
그 군대 제대하고도 한 번도 안 갖고 그냥 야, 그 좋은 걸 왜 안 가졌을까?
응.
근데 오빠
오빠한테야 좋은 거지. 음. 우리한테 좋은 건 남자인 거지.
여자한테는 그런 감정 자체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살면서 군대 가기 전에나 제대할 때 그때 남자로 살았잖아.
아니 그냥 쉽게 첫 야동부터 볼 때 내 시선은 남자였어. 그러면서 알아가게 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그 대상이 누군지를.
난 얘 진짜로 옛날 처음 봤을 때도 그렇지만 난 젠더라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랐거든, 정말로. 그러니까 엠지 이런 어린 이런 분들은 지금 요즘엔 틀려. 나이트클럽에서 이제 근무를 많이 하다 보면은 많이 알아, 많이 봤거든? 나이트클럽에 놀러 온 이제 여자 게임이 안 돼. 훨씬 더 나아.
우리가 또 예쁘긴 하지.
더 많이 끌려다닐걸?
<laughs>
어? 진짜 더 많이 끌려다닐걸? 진짜로?
아니 원래 웨이터 오빠들이 잘 안 시켜준대요. 젠더인 걸 알면은. 근데 저 그날 진짜 저는 갈 때마다 끌려다니거든요. 계속.
얘는 그냥 무조건 우상이
그리고 이, 그래서 약간 어, 그런, 그런가 보다. 그래서 잘 놀러 다녀요 저는. 내가 사 년 차.
남자친구 만나고 싶은 생각은 있어?
아, 난, 난 있어.
남 연락 오는 애는 많을 거 아니야, 그래도.
연애를 한다라는 현실에 한 번 더 부닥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얼굴만 보고 다가와요.
그러니까
와, 여자.
얼굴 몸 보고 이성적으로 흔들려서 또는 마음이 혹해서 만나. 그 다음에 한 번 더 데이트를 해. 그때도 좋아. 근데 얘랑 계속 지속적인 연애를 할 수 있느냐.
지네 가족사랑 뭐 해갖고 좀 걸리는 부분 좀 있다.
그치. 친구들도 생각해야 되고 연애도 둘만 하는 거지만 기본적으로는 그 외적으로 펼쳐나가야 되는 건데.
어. 그러니까 정말 사랑해서 마음을 준 적도 있고.
어, 그럼 연애 많이 하지.
황피디 쫄지 말고 좀 해봐.
쫄아 있어요. 지금. 아, 왜냐면 제가 아니 이게 뭐 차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처음 이제 젠더 분들을 처음 뵈가지고
아, 젠더 처음 보세요? 어. 그러니까 처음 오는 분들이
그게
안 예.
있으면 그냥 술 한잔 먹으면서 그냥 물어보니까 이런 것만 없을 뿐이지 똑같아요.
똑같죠.
그냥 막 뭐 아래는 수술했어 아니면 뭐 연애해 막 이런 다 비슷해요.
어, 근데 젠더 봐서 그것 좀 안 물어봤으면 좋겠어.
뭐?
수술했냐고.
여기만 이제 알바로 나온다고 하잖아. 그럼 낮에는 또 회사 직장을 다니는 거야? 아니면 뭐야?
나는 지금 개인 왁싱 샵 하고 있어.
어, 왁싱.
그러니까 원래 우리 둘은 회사를 같이 다니다가 작년에 퇴사를 하고 이제 얘는 여기 취직을 하고 난 따로 이제 또 내 일을 하고 있고.
응.
젠더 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다양하죠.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근데 이게 편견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전 이런 걸 꼭 말하는 게 매스컴에 흔히 여태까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어 젠더라서 안 받아줘요, 젠더라서 못해요 이러는데 요즘 대기업들은 기본적으로 장애인을 몇 프로를 뽑아야 되는 세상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지가 너무 멀쩡하고 내가 성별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못할 게 없잖아요.
음, 그렇죠.
일이라 회사라고 하는 건 이익을 창출하기 위한 공간인데 이익 창출하기 위해 열심히 일만 하면 되는 건데 그냥 선입견에 부닥쳐서 들이대지 못하는 젠더들이 흔히 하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둘 다 회사 다니고 또 요즘 트렌드는 많이 바뀌었어요. 요즘 이제 정말 이제 막 시작하는 애들 보면은 이런 술집이나 뭐 어떠한 같은 그런 일들보다는 더 먼저 일반적인 일을 먼저 시도해보고 부수적으로 이런 일들을 더 많이 하는 트렌드예요. 요즘에는.
근데 그럼에도 밤일을 하는 건 빨리 변화를 하고 싶잖아요.
돈이 나와.
나 모습이 남잔데 회사 다니면서 머리를 길 수가 없고 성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우리를 이해해주는 공간에서 돈을 좀 벌고 이렇게 머리도 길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생각하는 여성의 얼굴을 만들어 놓고 사회로 이렇게 다시 나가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하면서도 그때는 일이 즐겁죠. 머리가 막 조금 더 길어지고 이쁘다 소리 듣고 막 이제 여자 같아요 소리 들으면 그게 또 원동력이 되니까 이런 일도 찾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처럼 막 젠더라서 안 돼요, 일 못해요 이런 건 진짜 편견이고.
아, 할 수, 다 알 수 있는.
그럼요.
그리고 본인이 일만 잘하면
그래서 그래.
그렇죠, 그렇죠.
뭐 젠더이고 아니고 뭔
그렇죠.
그러니까
상관이야.
그렇죠.
내가 봤을 때는, 오빠가 봤을 때는 너네들 일반 노래방 동호인보다 강남 템플보다 네가 훨씬 나아, 진짜로.
딱 그런 시대예요.
죄지, 남들한테 피해 준 건 없잖아요, 저희가.
음.
그치?
음.
헌팅 들어온 적도 있어?
이, 이 많죠.
많지.
근데 만약에 헌팅 들어왔는데 나중에 딱 어 죄송합니다 이런 적도 있잖아.
그때는 목소리를 조금 더 작고 조금 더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면서 번호를 주지.
응.
약간
얘네 뻥 같아. 얘 그냥 얘, 얘 여자애들 같아 진짜로.
왜 그런 거 있잖아. 마음에 드는 남자 있으면은 막 목소리 깔면서 막, 아, 저 술 잘 못해가지고, 아, 근데 너무 웃기시다.
음.
막 이런 거. <laughs> 다 하잖아.
맞아. 액션도 좀 달라지고.
연습을 하는 거 아니면 그 나오는 지키는 거.
아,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연습도 있고 어느 정도.
타고난 것 같아. 이렇게 여자가 됐다 그래서 막 뛰어나게 행복하진 않아요. 왜냐면 어쨌든 일이라는 건 평생 해야 되는 거고 내가 금수저가 아닌 이상 <laughs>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걸 하고 있는 거지.
음.
어, 나 이제 여자로 살아서 너무 행복해. 막, 너무 막 옛날 생각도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사니까 사는 거고.
그냥 삶이 그냥 똑같은 삶이야. 어이구, 똑같은 삶이야.
응. 내가 그냥 왜 으, 쇼핑하시잖아요. 쇼핑할 때 어, 이 옷 이쁘다. 그냥 사야지. 어, 뭐 내일은 휴일이니까 행복하다. 뭐 이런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거지. 어, 젠더라서 막 내가 여자라니.
맞아, 그건 아니야.
어, 내가 막 커트를 해서 막 너무 막 이거는 절대 아니에요, 진짜.
그치, 그건 아니야.
아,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노래방 가면 여자 노래 불러, 남자 노래?
어, 저 남자 노래 불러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좀 알지 모르겠는데 심플리 선데이의 사랑이에요 이런 거. My Grandfather's Clock 이 노래를 번역한 거예요.
와, 잘한다. 노래도 잘한다.
그 남자 노래 뭐 이승기 삭제 이런 거 그거 좋아해요.
어, 그거 좋아하죠 우리.
얘네들 이제 입 펴는 게 장난 아니다.
그럼 길박해.
그럼 먹고 이제 우리 가자 이제.
아, 가는 거야?
이제 나이트 가는 거야?
아, 집에 가야지 이제. 나 오늘, 나 오늘 쉬는 날인데 쉬는 날도 이렇게 촬영을 다녀.
어, 오늘
근데 나는 뭐냐면 우리 만두 누나 좋아서 왔어. 만두 형
나 그거 해줘. 고독한 젠더, 젠더기 한번 해- 찍어주면 안 돼?
해줄게.
음, 나는 내가 볼 때 똑같은
아, 근데 난 이제 정말 잘 되면 좋아. 잘 되면 너무 좋아.
다 같이 잘 돼야지. 그렇잖아.
그럼 다 같이 잘 돼야지.
되게 의리 있어. 착해. 너무 착해. 아, 그만해. 아, 그, 아! 누나, 누나, 나, 나, 내가 많이 취했다 오늘. 아.
괜찮아. 원래 술도 취하라고 마시는 거지.
네, 네, 네. 나는 누나가 이게 뭐 선입견을 버려서 누나가 너무 좋아. 형이, 형, 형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사랑해달라고 몇 번을 얘기해.
형이 너무 좋다고.
좋아만 하지 마. 저희 상봉다이아 많이 찾아주시고요. 음, 음. 저희 한국관 고릴라도 많이 찾아주시고요. 어, 강북의 최고의 젠더바는 상봉 다이아! 달려!
아, 잠깐만.
어, 어디, 어디.
아, 나 가, 이제. 아, 그만해. 아이씨. 어, 다시.